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일 회 전기기사 전기 자기학 문제풀이가 되겠어요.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회로하고 자기학은 팔십 점을 목표로 공부하자. 어? 나머지 이십 퍼센트 버리면 아주 쉬워요. 그래서 문제풀이도 어, 평균적으로 한 네 문제, 물론 어, 네 문제가 약간 넘을 수 있고요. 대개 이제 네 문제가 안 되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 일 회도 아예 네 문제를 어, 빼고 어, 풀게요. 풀이가 있으니까 더 풀 분들은 풀이를 참고하시고요. 사 번 하고요. 그 다음에 칠 번 하고요. 십삼 번하고 십구 번은 일반적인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빼고 뭐 계산을 하도록 할게요. 음. 자, 일 번 봅시다. 일 번. 일 번 보시면 평행판 콘덴서에 어떤 유전체를 넣었을 때 전속 밀도가 이 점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 전속 밀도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단위 치적 중에 에너지가, 단위 치적당 에너지가 나왔고 유전율을, 유전율을 물어봤어. 그럼 단위 치적당 에너지 줄 per 메타 삼승 나왔잖아. 그러면 단위 치적당 에너지가 뭐예요? 이분의 일. 또 하나 이 입실론분의 t제곱 또는 이분의 일 이 티 단위가 줄 per 메타 삼승인데 지금 단위 치적당 에너지가 나왔잖아. 그러면 전속 밀도가 나왔잖아. 유전율을 물어봤잖아. 이 공식을 풀면 되겠죠. 단위 치적당 에너지가 뭐예요? 유전율은 뭐예요? 전속 밀도가 이 점 사 곱하기 단위 치적당 에너지가 오 점 삼 곱하기 계산하면 오 점 사삼 십이 승이 돼서 답이 사 번 되겠죠. 이 번 보면 서로 다른 두 유전체 사이의 경계면에서 전하 분포가 달, 아, 없다면 경계면 양쪽에서 전계와 전속 밀도는 이 경계 조건에서 요 입실론 일, 입실론 이, 세타 일 입사각, 세타 이를 굴절각이라고 그러고요. Y축을 뭐라죠? Y축을 법선. X축을 뭐야? 접선 또는 경계면. 그러니까 아, 전속밀도의 법선 성분 같다. 전속밀도의 법선 성분 같다.
그러면 전개의 접선 성분을 갖다. 그러면 굴절에 붙이겠어요. 탄젠트 세타분의. 그래서 답이 사 번. 전개의 접선 성분을 갖고 전속 밀도의 법선 성분을 갖다. 어, 될까. 그러면 세 번째로 와전류손에 대한 설명 틀린 것은, 자, 와전류손하고 히스테리시스하고 같이 설명하는데, 와전류손은 그리고 그러면 히스테리스는 여태까지 보통 이것만 나왔죠. 자, 히스테리스 주파수 일승입이라고 최대 자속 밀도의 제곱의 비라고, 와류손은 주파수의 제곱의 비라고, 그러면 최대, 아, 주파수의 제곱의 비라고 최대 자속 밀도의 제곱에 비례한다. 이것만 나왔는데 여기 어 뭐야, 두께도 나, 두께. 저 앞으로는 저 두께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돼. 자, T 두께도 제곱이라고, 자, 자속 밀도도 제곱이라고, 아, 주파수 제곱이라고 최대 자속 밀도 다 제곱이란다. 여기까지는 주파수의 제곱하고 자속 밀도 제곱만 나오는데 두께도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답이 어, 두께의 제곱이란다, F의 주파수 제곱이란다, 피엠의 제곱이란다. 그래서 삼 번이 틀렸다. 와류손은 뭐야? 아, 저, 저, 어, 히스테리손. 히스테리손은 뭐요? 주파수의 일승의 비라고 최대 자속 밀도, 어, 아, 최대 자속 밀도 이거 일 점 육 승, 일 점 육 승. 와류손은 주파수의 제곱, 최대 자속 밀도 제곱, 두께의 제곱이고, 히스테리스는 주파수 일 승, 최대 자속 밀도의 일 점 육 승에 비례한다. 음. 사 번은 제가 빼고요. 그 다음에 오 번도요. 오 번도. 우리 비오 사 번하고 법칙이 뭐야? 사 파이 알 제곱분의 I 디엘 사인 세타인데, 아, 전체 자기세가 뭐야? 사 파이 알 제곱분의 I L 사인 세타인데, 뭐 칠 장 가면 우리 아이엘이 뭐라? 아이엘이 뭐 같아? 아이엘이 큐브이랑 같잖아요. 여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걸. 그래서 아, 아이엘 대신에 큐, V 이렇게 쓸 수 있죠. 답이 삼 번 됐고요. 육 번은요. 환상철심에 건수 삼천인 A코일과 A코일이 있는데 건수 엔원이 삼천이야. 그러면 이백 개인 B코일, B코일인데 건수가 얼마냐? 이백 개. A코일의 자기 인덕턴스 엘원이 삼백육십이라면 A, B 두 코일의 상호 인덕턴스 얼마냐? 우리 인덕턴스 건수 관계라면 아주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 뭐죠? 엘원분의 엔원 제곱은 엘투분의 엔투 제곱은 M분의 엔원, 엔투 이런 관계식에서 지금 뭐야? 엘원과 엔원이 나왔잖아. 그러면 상호 인덕턴스 N값 물어봤으니까 엘원분의 M분의 엔원, 엔투에서 여기서 뭐가 지워지냐? 엔원은 하나 지우잖아. 그러면 상호 인덕턴스 M 갖고 하려면 M은 이거 이항하면 엔원분의 엔투에다가 뭐야? 엘원 곱한 거죠. 자, 엔원이 삼백육십, 엔투가 삼천, 아, 엔원이 예, 삼천, 엔투가 이백, 엘원이 삼백육십. 계산하니까 이십사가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뭐 칠 번도 빼기로 했고요. 아, 팔 번 보세요. 팔 번. 팔 번은 진공중 무한장 직선 도체의 선전하 밀도 로엘의 이 파이 곱하기 십의 삼승 쿨롱 메타인 주일한 분포가 되는 경우 이 미터와 사 미터 떨어진 두 점 간의 전위차. 우리 전위 구할 때 점전하. 점전할 때 전위가 뭐야? 사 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Q고. 선전할 때 전위가 뭐야? 이거 무한대 쓰지, 무한대. 면전하도 뭐야, 면전하도. 근데 선전하가 두 가지 있어. 구간이 없을 땐 무한대지만 구간이 주어지면 뭐야? 알투부터 알원까지 전위 구하라 그러면 뭐야? 이 파이 입실론 제로 람다는 끄집어내고 로그 알원분의 알투가 되죠. 이게 여기 구간이 나왔으니까 이걸 써야 돼. 그래서 선전하 밀도를 로 L 이라고 썼어. 뭐 람다로 쓰기도 하고 로 L 쓰는데 그게 뭐야? 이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이고요. 로그 알원이 이 미터, 알투가 사 미터니까 이게 로그 이죠. 그럼 여기서 이 파이, 이 파이 지워지고요. 입실론 제로분의 로그 이. 뭐 관련도 나왔던 문제가 되겠어요. 그러면 구 번 보시면 다음 맥스웰 방정식 중 음, 틀린 것 일 번이 영이에요, 영. 그래서 어, 어, 뭐 거기 에, div B equal 영이니까 요걸 적분해도 영. 그 어, 미분형 적분형 보시면 다이 이거 div B equal 영이죠. 그래서 integral B 디에스도 영이야. 그래서 일 번이 틀린 거야. 일 번이 틀렸어. 뭐 같이 어, 밑에 식 어, 참고를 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럼 십 번 보세요. 십 번 보시면 균일한 자장 내에 놓여있는 직선 도선의 전류 및 길이를 각각 두 배라면 도선의 작용하는 힘은 얼마냐? 자계내에서 선전류의 작용하는 힘 뭐야? 이거 플레밍의 왼손 법칙. 왼손 법칙 전동기죠. 전동기는 우리 선풍기를 기억하면 돼. 선풍기. 우리 전기를 주면 회전하잖아. 전기를 주면 회전하잖아. 회전하잖아. 회전한다는 뭐야? 전기적인 에너지를 기계적인 에너지로 바꾸는 그 왼손 법칙 에프비아이잖아. 그럼 F는 아이비엘 다 곱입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죠? 어, 문제가 어, 길이를 뭐야? 전류와 길이, 전류를 이 배 했고요. 길이도 이 배 했다는 거 아니야? 그럼 뭐야? 이 곱하기 이 아이비엘 사인 세타니까 처음에 힘이잖아. 그래서 몇 배 됐다는 거야? 당연히 비례하는 게 두 배, 두 배니까 네 배 되겠지. 네 배. 답이 뭐 한 번 됐고요. <laughs> 십일 번은 어, 자기율에서 자기저항에 대한 설명이 옳은 것은 뭐 자기저항이 뮤 에스분의 L이니까 길이에 비례하고 단면적이 반비례하고 투자율에 반비례한다. 그래서 답이 뭐 일 번 되겠지. 십이 번은요. 접지된 도체구와 점전하 간의 작용력. 이건 뭐예요? 우리가 영상전하법에서 무한평면과 점전하 있고요. 접지도체구와 구가 있는데요. 구가 있는데 반지름 A인데 거리가 D 미터 떨어진 곳에 A점에 점전하 플러스 Q쿨롱이 전하가 있어요. 이걸 접지시켜 놓죠. 그럼 요 점의 전위가 제로잖아. 그걸 요 안에 요 안에 A 다시 되는 지점에 Q 다시에 영상 전하가 있기 때문에 요 점의 전위가 제로다. 이런 문제를 갖고 푸는 건데, 어, 영상전하 Q 다시가 얼마냐? Q 다시가 요 점전하 Q라면 D분의 에이큐고요. 영상전하 위치가 뭐야? O A 다시, 요 O A 다시 영상전하 위치잖아. O A 다시가 위치가 뭐냐? D분의 A제곱. 그러면 이 점전하와 영상전하 작용의 힘이 뭐요? 사파이 입실론 제로. 거리가 뭐 A 다시 A잖아. A 다시 A의 제곱분의 점전하 Q에다 Q 다시인데 이 점전하 Q는 플러스잖아. 이건 뭐야? 마이너스잖아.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부호가 반반, 반대니까 항상 흡입력이죠. 이것도 관련도 여러 번 나왔던 거죠. 항상 흡입력. 십삼 번도 일반화된 문제 아니니까 뺐고요. 십사 번 보죠. 자, 평행한 두 도선 간의 전자, 이 평행 두 도선 간의 작용의 힘 있잖아. 이 평행 아이 원과 거리가 알 미터 떨어졌을 때 작용의 힘 있잖아. 뭐 이것도 여러 번 나왔던 식인데 이 파이 R분의 뮤제로 아이 원, 아이 투. 그래서 거리 R에 반비례한다. 대개 비례하지만 간격, 거리 이런 건 반비례하거나 제곱에 반비례하거나 그렇지. 그러면 십오 번. 다음 관계식 중 성립할 수 없는 것. 뮤는 투자율, 카이는 자화율, 뮤 제로는 진공투자율, J는 자화의 세기다. 우리 자화의 세기가 자화의 세기가. 뮤 제로, 뮤 S, 마이너스 H. 그 다음에 자화율 크사이 H고 자속 밀도그램 일 마이너스 뮤 S면 되잖아요. 이건 뭐야? 자기의 세기랑 비투엘 나올 때 쓰고요. 이건 자속 밀도랑 비투엘 나올 때 쓰는데 이걸 크사이 H인데 크사이 B가 나왔으니까 뭐, 어, 일 번이 틀렸죠. 그럼 십육 번은 육 장에서 많이 나오는 거죠. 알씨 equal 로 입실론이잖아. 그래서 R은 C분의 로 입실론인데 이 C가 구냐, 동심구냐, 원주냐, 평행 도선이냐에 따라서 R 값이 여러 가지 변하는 거 많이 풀었어요. 여기서는 알씨 equal 로 입실론, 그 답이 삼 번 되겠죠.
십칠 번은 비투엘 비에스 비유전율 구, 구십 고유 임피던스. 우리 고유 임피던스 또는 파동 임피던스가 뭐야? 전계와 자계와의 비인데 유전율과 투자를 표현하면 입실론분의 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입실론 제로, 뮤 제로, 누구 입실론 S, 뮤 S 이렇게 되는데 이게 외우기 좋다 그랬죠? 이게 삼백칠십칠과 같다 그랬잖아. 그래서 만약에 진공의 고유 임피던스, 파동 임피던스가 진공 또는 공기일 때 그럼 비유전율과 비투엘이니까 진공이면 삼백칠십칠. 또 뭐로? 뭐야 이게? 백이십 파이랑 같다 그랬었지. 여기는 어, 삼백칠십칠에 루트 비유전율이 얼마 나왔냐? 구십. 비투엘 일 나왔어. 계산하니까 삼십구 점 칠. 답이 그래서 이 번 되겠네. 십팔 번은 단면적이 사 제곱센티미터 철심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승 외부 자속을 통하려면 이천팔백 암페어턴 per 미터 자계가 필요하다. 철심의 비추열 얼마니? 그 뭐야? 우리가 자속 밀도 B는 뮤 H인데 이게 뭐야? 뮤 제로 뮤 S H잖아. 그 비추열 구하려니까 뮤 S는 뮤 제로 H분의 B인데 뮤 제로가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승이고 비추열이 얼만큼 나오는 거 비추열이 이천팔백. 아, 아, 자기가 이천팔백 나왔는데 뭐가 나오냐? 자속 밀도가 없잖아. 자속 밀도가 뭐야? 자속 밀도는 자속을 면적으로 나눈 거 아니에요. 자속이 육 곱하기 면적이 사 제곱센티미터니까 이건 제곱센티미터를 제곱미터하고 또 십의 마이너스 사승 곱하잖아. 일 점 오지, 일 점 오. 계산하니까 사백이십육 나와요. 사백이십육. 십구 번 빼고요. 자, 이십 번. 이십 번은 대전, 대전, 대전 상태다. 평형 상태다. 이런 말 나오면 뭐야? 전하는 표면에만 존재하죠. 그래서 이때 내부에는 전계의 세기도 제로죠. 대전 상태, 평형 상태는 전하는 표면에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면 대전된 도체의 특징으로 틀린 거 일 번. 가우스 정리에 의해 내부에는 전하가 존재한다? 이게 뭐예요? 이게 틀렸죠? 전하는 표면에만 존재한다. 두 번째로 전계는 도체 표면의 수직인 방향이다. 우리 전기력선의 방향이 표면에 수직하다, 등전이면 수직하다. 전기력선의 방향과 전계 방향도 같으니까 전계 방향도 표면에 수직하고요. 세 번째로 도체에 인가된 전하는 도체 표면에만 분포하다. 이건 맞죠. 네 번째로 도체 표면에서 전하 밀도는 곡률, 곡률이 큰 부분일수록 곡률이 크다는 건 뾰족한 거잖아. 뾰족한 부분에 많이 모이니까 맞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어, 일 회 전기산업기사 자기학 보면 요 네 문제 정도 빼면, 네 문제 정도 빼면 팔십 퍼센트 열여섯 개는 풀 수 있는, 흔히 풀 수 있는 문제고요. 뭐 굳이 하나 또 어렵다고 생각한다면 요 정도, 요 정도 하나 빼면 뭐, 어, 나머지 열다섯 개 쉽게 풀 수 있는 거야. 이거, 어, 단위 치적당 에너지 많이 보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유전율 물어봤으니까 이 입실론 D제곱 푸는 거고요. 그러면 이 번도 경계 조건, 이건 전속밀도의 법선 성분을 갖다 전계의 접선 성분을 갖다. 팔 장 가면 이거 뭐야? 자속밀도. 요거 자계의 세기. 뭐 똑같잖아요. 굴절의 법칙. 요거 뮤 원분의 뮤 투. 자, 와류손은 그전엔 주파수의 제곱이라고 최대 자속밀도 제곱이라는데 두께도 제곱이란다. 뭐 하나, 어, 하나 나온 거니까 같이 기억하고요. 히스테리시스는 주파수에 비례하고 최대 자속밀도 일 점 육 승에 비례한다. 같이 기억하면 되겠어요. 요거 아이엘 대신에 큐브이 쓴 것이다. 비오 사번으로 붙이겠어. 그 다음에 이 권수랑, 어, 인덕턴스, 어, 크기 나올 때 엘원분의 엔원 제곱은 엘투분의 엔투 제곱은 M분의 엔원 엔투에서 엘원과 엔원 조지고 M값 뭐로 쓴 걸 둘 같이 엮어놓고 풀면 되는 거죠. 전위가 점전하, 선전하, 면전하인데 이, 이, 저 이거 구간이 없으면 무한되지만 구간이 주어지면 요렇게 푸는 거, 이 두 가지 나오는 것이다. 이거 많이 푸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div B equal zero. 이거 미분형, 적분형 같이 기억하세요. 플레밍 왼손 법칙 전류하고 길이를 두 배하면 당연히 네 배가 되겠죠. 자기저항은 길이에 비례하고 투자하고 단면적의 반비례하는 거죠. 접지도체가 점점 작용하는 힘은 하나는 이 점전하가 플러스 Q, 영상전하 마이너스 Q니까 항상 흡입력이죠. 항상 흡입력. 그러면 평행 도선 간의 작용하는 힘은 전류의 곱에 비례하고 거리 제곱, 거리에 반비례한다. 그다음에 자화에서는 카이 B가 아니라 H죠. 그러면 알씨 equal 로 입실론이고요. 그러면 고유 임피던스, 파동 임피던스는 H분의 A인데 유전율과 투자를 변형해 필요할 수 있고요. 요게 삼백칠십칠에다가 뮤 S분의 입실론 S, 뮤 S 이렇게 풀도 가능하고요. 그러면 뭐, 어, 자속 밀도가 뮤 H니까 여기서 비투자는 뮤 제로 H분의 B인데 B가 없잖아. 이게 자속 밀도는 자속을 면적으로 나눈 거죠. 그러면 대전 상태, 평형 상태는 전하가 표면에만 분포한다. 이건 뭐 여러 번 나왔던 문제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이 회, 일 회, 일 회 전기산업기사, 전기자기학 문제는 요 네 개 문제 정도 빼면, 뭐 하나 더 추가해서 다섯 개 정도 빼면 열다섯 개는 우리가 흔히 풀 수 있는 그런 난이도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일 회 전기기사, 전기자기학 문제풀이를 이걸로 마칠게요. 수고했어요.